굽이굽이 무등산을 향해 차를 타거나 버스를 타고 오지 않으면 여기까지 올 수 없었을 텐데 오느라 고생 많았어. 산 안에 있다시피 한 이곳, 지금부터 쿠키가 소개할 곳은 조선시대 의병장 김덕령 장군을 기리기 위해 세워진 충장사라는 사당이야. 김덕령 장군은 아까 간단히 소개할 때도 의병장이라고 했으니 거기에서 유추할 수 있겠지만 임진왜란 때 일본의 침략에 맞서 싸운 인물이야. 외부의 침략으로부터 나라를 지키기 위해 의병을 일으켜 싸웠던 그 정신을 기리기 위해 충장사가 만들어졌어. 원래는 조선 숙종시기에 의열사라는 사당에 김덕령 장군과 함께 활동했던 다른 의병장들도 같이 모셔져 있었대. 그런데 이후에 흥선대원군이 서원을 철폐하면서 의열사도 함께 철거되었고 장군을 기리는 공간도 그렇게 한순간에 사라지게 되었지. 그러다가 시간이 흘러 김덕령 장군의 애국 정신을 되살리기 위해 충장사가 복원되었고 우리가 보고 있는 지금의 모습으로 다시 세워지게 된 거야. 이제 여기가 단순한 사당이 아니라 광주의 역사와 민족 정신을 담고 있는 공간이라는 거 알겠지? 그렇다면 이제부터 쿠키가 충장사의 이모저모를 설명해 줄 테니 들어보면서 함께 안을 둘러보자.